네, 쏘카죠. 공유를 많이 한 순 200명 대상으로 네, 신세계 상품권에 5만원을 줍니다. 카톡, 텔레그램, 문자 등 뭐 공유 가능한 SNS로 공유하면 되고요. 크레딧을 주는데 이거는 차량을 빌릴 때 3개월 정도 유효기간이 있고요. 네, 쓸 수 있는 거라는데 차가 있는데 굳이 혹시나 차가 없어가지고 가끔 이동할 때 택시 타는 것보다 이게 싸게 먹히긴 하죠. 주변에 쏘카가 있다 그러면 그 1년 동안 멤버십 탈 때마다 50% 할인되는 패스포드 멤버십을 1년 동안 네, 가입을 시켜주고 추천 가입 후에 네, 면허 등록하면 3만 크레딧을 받고요. 네, 이벤트는 이거죠. 4월 1일부터 31일까지 3만 크레딧에 39,900원 패스포드 1년 제공해주는 거고, 이거는 유효기간이 3개월이고 추천 가입해서 1만 들어오는데 그건 유효기간이 1개월밖에 안 되더라고요. 숙박할 때 10%를 할인받을 수 있는데 추천을 가장 많이 한 사람들 1등부터 5등까지 BMW M5죠. M5 같은 경우에 가격이 많이 비싸죠. 1.6억에서 한 1.8억 사이인데 근데 이거 되면 유지비는 내주나? 네, 필요가 없는데. 네. <laughs> 보험료까지 내면서 탈 이유가. 200명 대상으로 네, 5만원이죠. 네, 공유 많이 한 분 대상이고요. 뭐 카톡이나 텔레그램, 기타 등등 다 공유해도 되는데 어제부터 심심할 때마다 눌렀더니 네, 42등이죠. 28회 공유했더니 네, 한 달 정도, 이벤트 기간이 한 달인데 네, 200등 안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 네. 크레딧은 car sharing, 숙박, 전기자동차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하는데 숙박 예약 시에만 10% 안에서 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뭐 전액 사용 가능한 것처럼 나와 있는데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고, 혹시나 봄에 제주도 갈 일 있는 분들 유채꽃인가요? 네, 축제 많이 할 텐데 그럴 때 사용하면 될까요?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